몸에 쓸데없는 힘을 빼야지 안에서 진짜 솟아오르는 어떤 에너지를 만날 수가 있거든요. 쓸데없는 힘을 빼고 진짜 에너지를 만난다. 여러분들이 처음 연기를 할 때는 어떻게 돼요? 몸이 경직되죠. 어깨에 힘도 주고. 근데 왜 이렇게 어깨에 힘을 주냐면 호흡을 깔딱 숨을 쉬니까 내가 뭔가 표현에 대한 강박관념 때문에 그렇게 잘난 사람이 왜 자기 앞에 진실을 외면해? 자기 앞에 진실이 안 보여? 이런 식으로 연기합니다. 근데 이걸 제가 이제 갑각류의 연기라고 하거든요. 뭔가 바깥으로 이렇게 딱딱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. 왜? 내가 긴장이 되니까. 내 안에 자신이 없으니까 자꾸 외곽을 딱딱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 상태를 벗어날 수 있어야지 연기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힘 빼세요, 이완된 연기하세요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이것들을 착각을 해갖고 해파리가 되거나 산낙지가 되거나 문어가 되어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. 매가리 없이 흐물흐물해진다라고 하는 거죠. 즉 네가 내 죗되는 건 내 새끼들 내 마누라 날 죽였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지 말라 그러면 네가 내 새끼들 내 마누라 날 죽였다는 얘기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이거는 너무 매가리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갑각류가 되지 말라 그러면 연체료가 된다. 이거는 제가 원하는 바가 아니고요. 이렇게 외곽으로 있는 딱딱한 이 힘들을 포유류처럼 척추를 세우듯이 안쪽으로 쌓으라는 얘기예요. 그게 바로 호흡 에너지, 발성 에너지 이런 게 되겠죠. 이 호흡이나 발성이 이제 자유롭게 되면 여러분들이 감정 에너지를 쓸 수 있는 단계로 갑니다. 감정 에너지를 자유롭게 쓸 수 있어야지 배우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.